혹시 계단 오르기가 힘드시거나 예전보다 쉽게 지치시나요? 나이가 들수록 근육이 줄어드는 건 자연스러운 현상이지만 제대로 관리하면 충분히 지킬 수 있습니다. 중년의 활력을 되찾아줄 세 가지 비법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. 첫째, 단백질을 챙겨라. 근육의 재료는 단백질입니다. 한 번에 많이 드시기보다 아침과 저녁 식사에 고기, 생선, 두부, 계란 같은 단백질을 꼭 포함하세요. 조금씩 나눠 먹는 게 훨씬 효과적입니다. 둘째, 근력 운동은 필수. 걷기 운동만으론 부족합니다. 근육에 자극을 주는 저항성 운동을 시작하세요. 덤벨이 없다면 물병을 들고 팔 운동을, 스쿼트나 의자에서 일어났다 앉는 동작도 좋습니다. 셋째, 비타민 D와 햇볕. 비타민 D는 근육의 기능을 돕고 뼈를 튼튼하게 합니다. 하루 십오 분 정도 햇볕을 쬐고 버섯이나 우유를 드시면 좋습니다. 오늘부터 이 세 가지 습관으로 젊고 건강한 근육을 지키세요. 여러분의 활력 넘치는 삶을 응원합니다.